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아든 인문사회 아카데미에서는 영화 리뷰에서 많이 나오는 용어인 미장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장센은 putting into a scene, 화면 속에 놓기라는 뜻의 프랑스어로서 원래는 연극에서 많이 쓰이는 말이었지만 근래에는 영화에서도 많이 사용됩니다. 장면 속에 감독의 의도에 따라 무언가를 배치한다는 뜻입니다. 작품의 주제를 위해서 인물, 사물, 조명, 색채 또는 인물들의 동선, 메이크업 등의 시각적 요소를 배치하는 무대 장치를 총체적으로 지칭합니다. 미장센을 캐치하면 영화를 더 재밌게 즐길 수가 있는데요. 각본의 등장인물의 심리 묘사나 동작이 세부적으로 나와 있지는 않죠. 미장센은 이러한 것들을 배치함으로써 간접적으로 줄거리나 인물들의 심리를 관객들이 유추해 볼 수 있도록 하는 보조장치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미장센은 연출자인 감독의 능력을 가늠할 수 있는 잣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다음은 훌륭한 미장센이 돋보였던 영화를 몇 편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영화는 천구백육십칠 년 제작된 할리우드 영화 졸업입니다. 마이크 니콜스 감독이었고요. 어, 주인공은 더스틴 호프만과 캐서린 로스가 맡았습니다. 영화도 좋았지만은 무엇보다도 오에스티를, 오에스티를 맡은 예, 사이먼 앤 가펑클의 음악이 최고였죠. Sound of Silence라든지 미시즈 로빈슨 같은 이런 영화 음악이 아직까지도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있죠. 이 영화는 기성세대와 대립하는 젊은 세대의 심리를 섬세하게 묘사해서 그해 아카데미 감독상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다음 두 장면을 보실까요? 우유부단한 성격의 이 남자 주인공은 다른 남자와의 결혼식을 앞둔 여자친구의 결혼식장을 찾아가서 벽에 걸린 십자가를 꺼내들고 교회 문을 잠그고 둘이서 도망치는 뭐 이런 장면입니다. 이 장면에서 교회의 십자가는 타락하고 모순된 기성세대를 상징하면서 논란을 불러일으키기도 했습니다. 마지막 장면에서는 이 결혼식을 깨고 도망쳐 나온 이 두 사람의 무표정한 얼굴을 통해서 미래에 대한 불안과 혼란한 감정이 고스란히 전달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우리 영화 박찬욱 감독의 수작인 올드보이입니다. 이 영화의 주인공인 최민식 씨는 예, 오대수 역을 맡았었죠. 이 오대수는 십오 년 동안 감금되어 있었는데요. 이 뒤 배경을 보면은 어, 무늬가 여백 하나 없는 아주 그 좀 어떻게 보면은 기괴할 수도 있는 이런 기하학적이고 다소 촌스럽고 고루한 느낌이 드는 이런 색채 그리고 디자인의 느낌을 받을 수가 있는데요. 이런 배경을 통해서 갇혀있는 오대수의 답답한 심정을 어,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이 벽지 무늬 같은 것도 감독이 의도적으로 배치한 어, 대표적인 미장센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다음은 영국의 히치코크 감독의 영화 사이코입니다. 새롭고 독창적인 스릴러 영화의 대가라고 할 수 있는데요. 천구백육십 년 제작된 사이코는 피해 여성의 공포에 질린 얼굴 표정만으로 섬뜩한 장면을 연출하는 감독의 섬세한 미장센이 곳곳에 돋보입니다. 갑작스런 침입자의 등장에 이 여성, 예, 주인공의 이름이죠. 마리온이 놀라 비명을 지를 때 그녀의 공포는 얼굴 클로즈업, 또 벌려진 입이 이렇게 크게 클로즈업 되는 것으로 점프컷 되면서 극대화됩니다. 요새 영화처럼 피가 솟는 이런 잔인한 장면이 없이도 뛰어난 미장센만으로 살해당하는 참극을 절묘하게 표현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다음 영화인 The Birds, 어, 즉 새죠. 예, 이 영화에 복선이 나오는 장면이 있는데요. 피해자인 마리온의 성이 바로 두루미를 의미하는 크레인이고요. 또 모텔 주인인 이 살인마 노마 베이츠는 새를 박제하는 취미를 가진 것으로 등장합니다. 심지어 그가 읊조리는 대사에는 피해 여성인 마리온을 보고 새처럼 먹는다는 표현까지 쓰는 것으로 나옵니다. 이는 히치콕이 의도적으로 삽입한 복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 아든인문사회 아카데미에서는 감독이 연출을 위해서 의도적으로 여러 요소들을 배치하여 화면을 구성하는 미학적 연출 기술인 미장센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